아니, 저는 여기를 오는 거 자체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
오늘은 서울에서도 신선한 해산물을 먹을 수 있는 노량진 수산물 시장으로 왔습니다. 이곳에서 간단한 인지도 테스트를 한 후 알아보는 사람이 없으면 개불을 먹기로 하였습니다.
와, 와, 이거 봐. 와, 좀 젊으신 사장님들이 계셨던 것 같은데 왜 그런 분들이 안 보이시지, 오늘따라? 어? 방금 내 이름을 부르셨던 것 같은데 지금 저분이? 방금 지읒, 너 들었지?
저 못 들었어요.
아, 못 들었어? 환청인가? <laughs> 근데 둘이 먹을 건데 다른 것도 좀 먹을 거라서 조금만.
네.
와, 엄청난 칼솜씨셔. 칼이 아니었구나.
개불이 뭔지는 알아요?
개불 그냥 그 생긴 거 자체가 별로.
썰어놓으면 그것도 그렇게 안 생겼어요. 입술을 잘린 것처럼 생겼어요.
그게 더 싫은데? <laughs> 이게 재밌냐?
먹는 거를 봐야지 알겠지. 아니야?
저분한테 나 누군지 아냐고 여쭤봐. 혹시나 아실 수도 있잖아. 그러면 안 먹어도 되는 거잖아.
사장님, 혹시 누군지 아세요? 누구세요?
뭐. 사장님 평소에 유튜브 많이 보세요?
네, 많이 보죠.
그럼 제 채널도 구독 눌러주세요. 여기 있다.
아.
와, 이렇게 이쁜데 왜 못 알아보시지? 딱 봐도 연예인인데. 마개?
아니.
진짜 맛있어.
근데 이제 개불 먹을 때 됐지 않아요?
너가 한 번만 먹어봐.
아, 저요? 아, 전 먹죠.
그래, 너 한 번 먹어봐.
저는 이거 진짜 좋아해요, 맨날. 달아요. 아니, 먹어봐야지 알아요, 이거. 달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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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움직이잖아, 진짜. 자, 여러분, 이게 뭐냐면요, 이게 바로 개불이라고 하는 거예요. 갑니다. 나 진짜 가요, 진짜. 진짜 말리지 마세요, 진짜로. 진짜, 진짜입니다. 진짜 갑니다. 저 이거 보이시죠, 지금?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.
응?
역하지 않죠? 달죠? 아니야? 그래도 안 맞아? 왜 맛이 어떤데? 표현하면.
응?
달다니까? 아니야?
응?
아!
아, 왜 뭐 어떤데? 아, 어떻길래? 그냥 그러는 거 아니에요?
비려! 처음에 내가 이거 초장을 진짜 많이 찍었거든?
네.
그리고 처음에 막 먹는데 초장 맛밖에 안 나는 거야.
네.
안 비리는 줄 알았어.
네.
씹다 보니까 초장이 다 이제 씻겨가지고 본연의 맛만 이제 나잖아요.
네.
돌맛. 돌맛이라는 게 있어, 돌. 그 약간 바다 그 비린내.
네.
약간 피비린내 나는. 간장에 찍어서.
그냥 안 먹게. 오케이.
아니, 단맛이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. 그러니까 내 예상이 마이너스 120이었다면 <laughs> 마이너스 80 정도의 맛이다. 그건 남기면 진짜 알아서 해.